네, 오늘 밤 좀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.
네, 여기 지금 밤이 있거든요, 밤. 떨어졌고, 일단 여기다 좀 모아줄게요.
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눈 비비며 빼꼼히 창밖을 내다보니 삼삼오오 아이들은 제잘되며 학교 가고 산책 갔다 오시는 아버지의 양손에는 효과를 알 수 없는 약수가 하나 가득.
이번에는 오케이, 오! 하나, 둘, 셋, 넷. 근데 이런 것들은 좀 작아요, 이런 것들은.
딸각딸각 아침 짓는 어머니의 분주함과 엉금엉금 냉수 찾는 그 아들의 게으름이 상큼하고 깨끗한 아침의 향기와 구수하게 밥 둥그는 냄새가 어우러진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.
여기 있다, 여기 있어. 지금 한 5개 정도 모았거든요. 네, 조금만 더 한번 따보도록 할게요. 좀 가까이 좀 오세요, 가까이.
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. 음성만 부렸던 내겐 파란 하늘 바라보며 커다란 숨을 쉬니 그 높은 하늘처럼 내 마음 편해지네.
여기 하나 있는데, 오! 여기 하나 떨어졌어요.
텅 빈 하늘 언제 왔나 고추 잠자리 하나가 잠덜 깬 듯 엉성이 졸기만 빙빙.
네, 그러면 이번에는 밤도 많이 땄으니까 한번 밤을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가까이 좀 와주세요. 일단 밤은 여기로부터 이 뒷부분을 이렇게 까야 된다. 이렇게 해가지고 딱 잡고,
토닥토닥 빨래하는 어머니의 분주함과 둥둥둥둥 기타 치는 그 아들의 한가함이 심심하면 저대는 괴종식의 종소리와 시끄러운 조카들의 울음소리 어우러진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.
오! 네, 여기 밤 하나. 그리고 또 있나요? 여기.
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.
이 두 개, 그리고
음성만 부렸던 내
세 개. 근데 이 큰 거에서는 지금 밤이 지금 세 개가 나왔어요.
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.
이게 밤이 안 익은 것 같다고 생각을 해도 다 까서 먹으면 안에 노랑이 있어요.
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.
이걸 또 이렇게 까서 먹으면 굉장히 이게 산밤이랑 또 맛있거든요.
뜬 구름 쫓았던 내게
이번에는 이거 제가 주운 건데요. 이거는 몇 개 떨어졌긴 했는데 이거 진짜 와, 우리가 진짜 일반 마트에서 파는 이런 밤 같죠?
소리 들려오면 쉽게 잠을 깨네.
하나,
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
두 개, 두 개 얻었습니다.
냄비에 책이.
그리고 이것도 여기 안에 있던 것 같거든요. 하나하고, 오, 두 개, 두 개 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아까 제가 딴 밤이죠? 와, 초록인데도 약간 까맣게 익었죠? 이것도 되게 맛있거든요. 밤은 좀 그냥 먹어도 되고 아니면 찌거나 그렇게 해서 먹어도 됩니다. 여기도 하나 있는데 이것도 제가 아까 주운 거예요. 이 밤이 자연적으로 떨어져서 이게 주워도 벌레가 없으면 먹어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까보면, 오, 이것도 꽤 괜찮네요. 이것도 이거 괜찮죠? 그리고 또 이제 나머지는 좀 자잘해가지고 뭐 별로 딸 건 없는데 작은 것 같은 경우에는 아예 안 열리더라고요. 이거는 안에 약간 뭐가 들은 게 없어서 지금 잘 안 열리는 것 같거든요. 그러면 이것도 한번 따보도록 할게요. 아, 이게 쉽지가 않아가지고. 아우, 나왔다. 여기. 아, 힘들어. 이거 하나 건졌습니다. 그리고 또 딸 게 있나 한번 볼게요.
이게 나머지는 다 자잘해가지고 따도 별로 큰 게 없을 것 같아서 네, 오늘 밤 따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네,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딴 거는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10개, 11개. 지금 밤 가서 쪄먹어도 괜찮고 생으로 이렇게 벗겨서 먹어도 괜찮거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성묘 와가지고 큰 밤나무가 있어서 밤 몇 개를 한번 따왔습니다. 그래서 일단 오늘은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